우리 나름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꿈꾸며 살아갑니다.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그래, 우리의 마지막은 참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죠. 그러나 오늘 다윗을 보면서 배운 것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된다입니다. 이런저런 승부수를 던졌지만 던지는 족족 꺾였습니다. 이유가 무엇일까요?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거죠. 인생의 마침표는 네가 찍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찍는 것이다. 그렇습니다. 우리 인생의 마침표는 하나님이 찍으십니다. 그 하나님이 이미 영화와 존귀로 우리의 마지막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. 그러니 우리는 그를 믿으며 그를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. 그가 오늘 보여주시는 말씀의 길로 가야 하는 겁니다. 다른 길은 없습니다.